오늘은 참 조심스럽고도 중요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왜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는가? 그리고 우리는 그 앞에서 무엇을 생각해야 할까? 라는 질문입니다. 혹시 여러분 주변에도 예전에 교회 열심히 다니던 친구, 가족, 이웃이 어느 순간 교회에 발걸음을 끄는 경우 한 번쯤 있으셨을 거예요. 그리고 아마 그들을 바라보며 한편으로는 안타깝고 또 한편으론 이해가 되는 마음 다들 느끼셨을 겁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말하기도 하죠. 요즘 세상이 너무 바빠져서 그래요. 또 어떤 분은 신앙이 약해진 거겠죠. 라고 말씀하시기도 하고요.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정말 단순히 바쁘고 신앙이 약해져서일까요? 오늘 이 시간에는 그 표면 아래 숨겨진 진짜 이야기들을 함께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교회를 떠나는 사람들이 점점 늘고 있습니다. 통계로도 명확히 드러나고 있어요. 최근 조사에 따르면 이공삼공 세대 청년층의 교회 출석률이 지난 십 년간 약 삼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이들 중 칠십 퍼센트 이상이 교회는 떠났지만 신앙은 유지하고 있다고 답했다는 거예요. 특히 이공삼공 세대 젊은 층에서의 교회 이탈률이 심각하고요. 기존 신자였던 장년층, 시니어층에서도 신앙은 유지하지만 교회는 안 나간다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요즘엔 가나안 신자라는 말까지 생겨났어요. 안 나가를 거꾸로 읽은 말이죠. 교회는 안 나가지만 신앙은 유지하는 사람들을 가리키는 용어입니다. 이런 분들도 많죠. 하나님은 믿어요. 근데 교회엔 안 가요. 또는 신앙은 개인적인 거잖아요. 꼭 교회 가야 되나요? 이런 이야기 들으면 마음이 복잡해지죠. 뭔가 말은 하고 싶은데 또 괜히 상처 줄까봐 조심스러운 그런 순간들. 코로나십구는 이런 변화를 더욱 가속화시켰어요. 온라인 예배가 일반화되면서 많은 분들이 깨달았죠. 집에서도 예배할 수 있구나. 굳이 교회 건물에 가지 않아도 되는구나. 물론 온라인 예배 자체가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이것이 교회 공동체와의 연결고리를 더욱 약화시킨 것도 사실이에요. 그런데요, 정말 중요한 건 그들이 교회를 떠난 진짜 이유를 들여다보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는 이유는 단순히 바빠서가 아닙니다. 그 바쁨 안에 사실은 이런 감정들이 숨어 있어요. 교회가 위선적으로 보여요. 가장 많이 듣는 이야기 중 하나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예배 시간에는 거룩한 척 하는데 끝나고 나가서는 전혀 다르게 행동하잖아요. 말로는 사랑이라면서 서로 험담하고 판단하고. 한 이십 대 청년은 이렇게 말했어요. 교회에서 가장 아팠던 건 제가 힘든 일이 있었을 때 털어놓았는데 평소에 친하던 사람들이 다들 자기를 피하고 어떤 이에게는 너의 어려움은 혼자 잘 감당하고 기도로 이겨내라는 말만 들었던 거예요. 도와달라고 부탁하지도 않았고 도움을 바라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위로받고 싶어서 털어놓은 것인데 그들은 평소 제게 잘 대해주고 서로 기도해주자며 사랑 가득한 모습이었으니까요. 제가 상황이 좋아지니까 절 피하던 교회 사람들이 다시 제게 웃으면서 다가오는 겁니다. 정말 마음이 복잡했어요. 예수님은 분명 사랑 그 자체셨잖아요. 죄인을 정죄하지 않으시고 모든 이에게 가까이 다가가셨죠. 삭개오에게, 사마리아 여인에게, 간음하다 잡힌 여인에게, 그리고 세상의 모든 약자들에게. 그런데 오늘날 교회는 때로 그 반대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여요. 특히 교회 안에서 누가 교회 일을 더 열심히 하는지, 누가 사회적으로 높은 자리에 있고, 누가 헌금을 많이 하는지, 누가 더 영적인지 따지는 분위기. 이런 것이 신앙의 본질을 가리는 경우도 많죠. 또 이런 이야기도 합니다. 설교가 내 삶과 너무 멀어요. 설교는 좋은 말이긴 한데 도대체 내 일상하고는 무슨 상관인지 모르겠어요. 들으면서는 은혜가 있었는데 막상 집에 돌아오면 아무것도 남지 않아요. 현대 사회는 정말 복잡하고 힘든 환경이에요. 취업 걱정, 육아 스트레스, 외로움, 정신건강 문제까지. 그런데 설교가 그 현실과 동떨어져 있으면 영혼은 갈급함을 느끼게 됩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사마리아 여인의 목마름을 아셨고, 세리의 죄책감을 아셨고, 병든 자의 외로움을 아셨잖아요. 예수님의 말씀은 항상 사람들의 현실과 맞닿아 있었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겠느냐. 이 모든 말씀이 당시 사람들의 삶과 직결되어 있었죠. 우리가 전하는 복음도 그렇게 사람의 삶과 맞닿아 있어야 하는데, 때론 교회가 그 연결을 놓쳐버린 것 같습니다. 교회 안에서 받은 상처 아직 남아 있어요. 가장 조용하지만 가장 깊은 이유는 이것일지도 몰라요. 목회자의 권위적인 태도나 부적절한 발언, 교회 내 갈등 상황에서 받은 배신감, 섬기다가 소진되었는데 아무도 돌아보지 않는 현실, 개인적인 어려움을 털어놨는데 소문이 되어버린 경험, 그리고 교회 내 불공정한 대우나 차별입니다. 어떤 분은 목회자에게 실망했고, 어떤 분은 교회 공동체에서 따돌림을 당했고, 또 어떤 분은 섬기다 지치고 버려졌다고 느낍니다. 그리고 그 상처는 그냥 용서하세요, 기도로 풀어야죠 라는 말로는 해결되지 않아요. 진심 어린 공감과 회복의 시간이 필요하죠. 교회를 떠난 사람들, 그들은 신앙을 버린 걸까요? 중요한 건 이거예요. 그들이 교회를 떠났다고 정말 하나님을 떠난 걸까요? 많은 경우 그렇지 않아요. 교회는 떠났지만 하나님은 아직 제 안에 계세요. 오히려 교회를 떠나고 나서 하나님을 더 진실하게 만나고 있어요. 교회 다닐 때는 의무감으로 기도했는데 지금은 정말 간절히 기도해요. 성경을 읽을 때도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싶어서 읽어요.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들은 형식의 교회에는 실망했지만 하나님과의 관계를 포기한 건 아닙니다. 오히려 진짜 하나님을 만나고 싶은데 그 하나님을 교회 안에서 찾지 못하고 있는지도 몰라요. 물론 성경은 분명히 공동체의 중요성을 말씀해요.
모이기를 폐하지 말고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 말씀. 하지만 그 모임의 본질은 무엇인가요? 형식적인 예배 참석이 목적일까요? 아니면 진정한 교제와 성장이 목적일까요? 예수님도 때로는 홀로 기도하셨고 회당에서 쫓겨나기도 하셨어요. 제자들과 함께할 때도 있었지만 혼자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도 중요하게 여기셨죠. 무엇보다 교회의 본질적 성찰이 필요합니다. 이건 교회가 들어야 할 가장 아픈 소리이자 가장 절실한 부름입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고 있나? 우리 교회가 정말 사람들을 하나님께 이끌고 있나? 아니면 오히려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고 있나? 하는 성찰이 있어야 합니다. 자, 이제 중요한 질문입니다. 우리 개인은 무엇을 해야 할까요? 첫째, 정직한 회개가 필요합니다. 우리 스스로가 진짜 예수님의 제자인지 돌아봐야 합니다. 내가 교회를 오래 다녔는가가 아니라 나는 지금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있는가? 내가 누구보다 기도를 오래 했는가가 아니라 내 기도는 누군가를 살리고 있는가? 내가 성경을 많이 아는가가 아니라 내 삶이 성경의 가르침을 보여주고 있는가? 우리의 예배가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가? 우리의 교제가 서로를 세우고 있는가? 우리의 전도가 사랑에서 우러나오는가? 우리의 섬김이 진정성이 있는가? 이런 질문 앞에 정직하게 고개 숙이는 것이 회복의 시작입니다. 둘째, 따뜻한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교회는 잘난 사람들끼리 모이는 곳이 아닙니다. 오히려 부족하지만 함께 가자고 말하는 사람들이 모여야 하는 곳이죠. 서로 실수해도 서로 다르더라도 끊임없이 품고 기다려주는 공동체. 그게 바로 예수님이 꿈꾸셨던 교회의 모습 아닐까요? 셋째, 삶과 연결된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이제는 단지 말씀만 전하는 게 아니라 말씀이 어떻게 삶으로 나타날 수 있는지 함께 나눠야 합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내 일터에서 그리스도인의 향기를 품은 자로 살기. 가족 안에서 사랑과 용서와 인내와 헌신을 실천하기. 우울과 불안 속에서도 하나님을 붙드는 삶.
어려움 가운데서도 감사를 찾기, 인간관계의 갈등을 성경적으로 해결하기, 이런 구체적인 복음, 삶과 연결된 메시지가 사람들의 영혼을 움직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교회를 떠난 이들을 비난하지 마세요. 교회를 떠난 사람들, 그들은 불만 많고 나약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불신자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여전히 사랑하시는 영혼입니다. 교회를 떠난 사람들을 함부로 판단하지 말아야 합니다. 믿음이 약해서 그래. 세상에 물들어서 그래. 교회 없이 신앙생활이 되겠어? 결국 돌아올 거면서 괜히 저래. 이런 반응들은 그들을 더욱 멀어지게 만들 뿐이에요. 우리는 그들에게 이렇게 대해야 합니다. 우선 이해와 공감입니다. 그들이 교회를 떠날 수밖에 없는 상황을 함께 안타깝게 여기는 마음입니다. 그들의 아픔을 인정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해가 안 돼. 뭐 그런 일로 교회를 떠나? 이렇게 하는 것보다 나약한 한 인간으로 여기며 그 아픔과 상처를 인정해 주어야 합니다. 우리 자신 역시 교회를 한 번쯤 떠났거나 떠날 생각을 할 때가 있었던 때를 생각하면서요. 어느 개인의 문제로 보기보다는 교회의 부족함을 솔직히 인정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당장엔 이해가 가지 않아도 교회를 떠난 사람들의 선택도 존중해 주어야 합니다. 그 영혼을 위해 기도해 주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하겠지요. 부담스럽지 않게 가끔 안부를 묻는 것도 필요합니다. 저도 교회를 떠나 외롭게 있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평소에 전혀 친하지 않았던 분들이 연락을 하셔서 위로를 해주시고 기도해 주시겠다고 하신 적이 있습니다. 정말 의외이고 놀랐습니다. 친한 사람들은 연락 한 통 없었는데 교회에선 말 한마디 해본 적 없는 분들이 연락을 주시다니요. 사람에게 받은 상처, 사람에게 치유받는다는 말은 맞습니다. 지금 돌아보면 그분들의 관심과 따뜻함이 저를 다시 교회로 이끌었던 큰 힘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누군가 나를 위해 기도해준 그 기도의 힘으로 다시 교회로 돌아올 수 있었겠지요. 교회를 떠난 그분들이 정말 도움이 필요할 때 기꺼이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 주세요. 언제든 돌아올 수 있음을 알려주는 것도요. 우리는 그들을 기다려야 합니다. 비난이 아니라 이해와 기도로 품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길 잃은 양 한 마리를 찾아 아흔아홉 마리를 두고 떠나셨잖아요. 그 마음으로 오늘도 누군가를 기억하고 기도하고 기다리는 것. 그게 진짜 교회가 해야 할 일입니다. 우리 각자가 작은 교회가 되고, 우리 가정이 작은 교회가 되고, 우리 모임이 진짜 교회가 된다면, 그때 비로소 떠났던 사람들이 다시 돌아올 이유가 생기지 않을까요? 우리는 완벽한 교회를 만들 수는 없어요. 하지만 조금 더 예수님을 닮은 교회는 만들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사랑이 있는 교회, 조금 더 이해가 있는 교회, 조금 더 진실한 교회를 만들 수 있어요. 이 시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정말 예수님의 마음을 품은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형식과 외형에 매이지 않고 본질과 사랑에 집중하게 하소서. 우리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겸손히 회개할 수 있게 하소서. 하나님, 교회를 떠난 모든 영혼들을 기억하소서. 그들의 아픔과 상처를 치유해 주시고 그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경험할 수 있게 하소서. 그들을 비난하지 않고 이해할 수 있는 마음을 우리에게 주소서. 하나님, 우리 각자가 작은 교회가 되게 하소서. 우리의 삶이 복음을 증거하는 살아있는 편지가 되게 하소서. 판단하지 않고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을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이야기가 어떠셨나요? 어떤 분은 마음이 아프셨을 수도 있고, 어떤 분은 공감이 되셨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분명한 건 이 문제를 외면한다고 해서 해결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히려 정면으로 마주하고 솔직하게 인정하고 함께 해결책을 찾아갈 때 진짜 변화가 일어날 수 있어요. 완벽한 교회는 없어요. 완벽한 사람도 없고요. 하지만 조금씩 나아지는 교회는 만들 수 있어요. 그 변화는 누군가 특별한 사람이 만드는 게 아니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작은 실천에서 시작되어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이 그 변화의 시작점이 되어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혹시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가요? 주변에 교회를 떠난 분들이 있으신가요? 어떤 변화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서로의 이야기를 들으며 함께 지혜를 모아가면 좋겠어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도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평안과 사랑이 함께하길 기도합니다. 교회를 다니고 계신 분들도, 교회를 떠나신 분들도, 아직 교회를 경험해보지 못한 분들도 모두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라는 걸 기억하세요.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유합니다.